잠만, 잠만, 잠만. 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줄래? 너 뭐 있냐? 너 뭐 있어? 야, 내가 요즘 푹 빠져있는 친구. 내가 요즘 아주 푹 빠져있는 친구. NSW 드릴하는 친구지.
난 보조적 드라이브 내 가슴에 깊숙이
이 친구의 장점은 랩이 다이나믹해. Attack이랑 release가 되게 다이나믹해서 예를 들어서 연결고리 같은 거 있잖아. 너와 나의 연결고리가 아니야. No, 나, 야, go! 이게 요게 진짜 요게 더콰이엇 형이 진짜 잘하는 거거든. 요래서 니네가 더콰이엇 형이 랩 못한다고 하는데 존나 잘하는 거야.
드라이브 내 가슴에 깊숙이 더 못하지 난 범부
그니까 너와 나의 연결고리가 아니야. No, 나, 야, go! 알겠냐고, 알겠냐고. 아, NSW
못하지 난 범부 신
못하죠. 펌프 펌프 할 때 발음 왜 이러냐? 자다 일어나서 그런가? 글자가 작아지잖아.
안지내가 선두
선도할 때 봐봐. 선! 선! 여기서 다이나믹이 느껴지는 거야, 랩이. 다이나믹함이. 그냥 선두! 이게 아니라 선! 선!
철수백 원나스 갖다 부려 위스키 제3 호텔에 잠자 꼭 야투대 타이어 래퍼스 한둘이 와도 다 같이 돈세
제일 빨리 봤네, 씨. 야, 메트로놈도 안 좋아. 호호호호호!
Famous 욕심이 커져서 포시
욕심이 걸었어, 포르쉐! 포! 포! 그러니까 드릴은 attack이 팍 들어가줘야 산다고. 음악 자체가 강해서. 근데 포르쉐 할 때 포는 강하고 르쉐는 약하잖아. 이 attack의 release를 제대로 이해하고 드릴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이 NSW 윤이야.
안 듣고 싶으니까 닥쳐
아,
신입끼리 결국 작업 yeah.
워! 야, 근데 얘는 많이 올라가겠다. 보니까 드릴이 지금 판을 부리고 있고, 야, 드릴이 판을 벌이고 있는데 저렇게 잘했다고? 원래 쇼미더머니 1차에서 보여주는 애들이 많이 올라가. 드릴 래퍼 하나 나왔다. 이분 실제로 봤는데 진짜 많았더라. 랑방의 버버리 바지. 좋지. 한번 가보자!
I miss them all of my option. 왜난 나는 보내지 멀리.
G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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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했네.
내 친구 이빨 트레 결국 돌아마치 탑.
이것도 드릴 랩이야.
나라 모두가 like MJ 난 trouble 아
Rhyme들이 되게 센스 있어. Rhyme들이 굉장히 센스 있어.
종이 따문나 샬라감 킬기 내 처음부터 가진 요 남부사 안다하는 데리 보스.
오, 야, 존나 힙합이다. 존나 힙합이다. 내가 그때 그랬잖아. 그 사이퍼 보여주면서 이 사람 존나 잘한다고. 이 사람 곡 들어봐. 가사를 되게 잘 쓰더라. 그러니까 폴로다레드 같은 경우는 가사가 진짜 자기 삶 동두천 냄새 존나 나거든. 지독하게 나거든. 얘는 또 가사를 그렇게 안 쓰더라. 얘는 또 가사를 그 자기 삶을 얘기한다기보다 힙합을 얘기하더라고. 잠만, 잠만, 잠만. 나한테 한번 기회 줄 거야, 어떡할 거야? 어?